선시는 조금 어, 어렵더라도 이게 지금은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좀 재미있어서 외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선시는 반드시 외워야, 다는 못 외워도 그 중에 내가 외울, 외우고 싶은 거를 찍으셔가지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그걸 외우고 있어야 선시는 음, 자기 게 됩니다. 그냥 눈으로 보고 그냥 지나가면 그게 내게 안 됩니다. 이제 이 외우는 것을 일단 순서대로 자기가 집중적으로 외워가지고 이 순서가 아주 자연스럽게, 그냥 저번에, 저번에 그 같으면 유인문착 설해인된 목표경장 개변심이다. 이런 그 내용들을 어 일단은 일 번에서 두 줄이면 일 번에서 십사 번, 네 줄이면 스물, 이십팔 번까지 글자들을 하나 한 자, 한 자씩을 번호를 매겼다고 했을 때 일단 그 번호가 아주 자연스럽게 내려가야 됩니다. 번호, 번호에 해당되는 글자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어, 머릿속에 떠오를 정도로 이거를 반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그냥 조금 더 지나면 익숙해지다 보면은 한 석, 석 자나 넉 자가 한꺼번에 눈이 들어오게. 그러니까 한 줄이 한 처음에는 한 세 자나 네 자가 이렇게 나누어져 들어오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 일곱 자가 한꺼번에 눈에 딱 들어오게 해요. 이렇게 암기를 하는, 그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하나로 보이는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수, 횟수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다가 그 스물여덟 자의 글, 글이 그냥 한, 우리가 뭐라 합니까? 지금 이걸 이렇게 딱 보여드리면 여기 그냥 한눈에 딱 들어와서 나이타인 줄 알잖아요. 지금 여기에서부터 해갖고 이렇게 쭉 더듬어 가지고 나이타다 이래 안 하잖아요. 딱 보여드리는 순간 나이타인 줄 압니다. 요렇게 이미지가 들어올 때까지 반복을 해야 돼요. 그런데 스물여덟 자를 순서대로 쭉 이렇게 암기를 하다가 순서대로 스물여덟 번을 어떻게 다 확인을 한 다음에 아, 그렇구나 이럴 때는 이미 모든 게 지나가 버렸어요. 화살이 이미 내 앞으로 싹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늦습니다. 이 암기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화살이 정확하게 나를 향해서 날라올 때 그거를 딱 알아야 피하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상황이 싹 지나갈 때 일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순서 새겨가지고 아, 지나간 게 그렇구나. 이거는 이미 내 게 아닙니다. 그 순간에 뭔가가 이 소리가 날 때 딱 들으면서 그렇구나라는 어떤 인지를 딱 하기 위해서는 이게 완전히 이게 녹아져 있어야 딱 부딪히는 요 순간에 자기가 알고 싶은 걸 알아집니다. 그래서 이, 어, 선어들은요, 선에 관계된 어떤 선이 아니라도 인간의 어떤 내면을 다룬 어떤 그런 글들은요, 암기가 되어져 있지 않고는 그냥, 어, 무슨 개론 그냥 이해하는 정도로만 할 것 같으면 사실 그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이 특히 선어들은요, 반드시 암기가 되어야만이 그 의미가 내 거로 와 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중에 이제 오늘 이제 저 그 같으면 아, 야수종행수혹제 오창잠명 조상호라 춘풍일일취 향초한데 삼북산남 노용무라. 이러면은 이게 순서들이요, 이 스물여덟 자의 어떤 그 글자가 일 번에서부터 여기 이십팔 번이 여기 이렇게 있지만은 실제 저거를 계속 반복해서 이걸, 어, 숙지한 상태, 숙지한 상태일 것 같으면요, 요 일 번에서 이십팔 번이 여기 글이 다, 다 이렇게, 어, 다 쓰여져 있다고 한다면 이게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는 느낌이 들 때까지 해야 돼요. 그래야 선, 선시는 그래야 그, 그것이 어떤, 어, 직관을 요하는 그 의미가 담겨 있단 말이에요. 우리 내면에 모든 걸 직관하라 그랬는데, 직관하라 그랬는데 스물여덟 번을 센 다음에 뭔가를 봤을 때는 이미 늦습니다. 그런 일 번부터 스물여덟 번째까지 있지만 실제는 내 가족의 얼굴을 딱 보는 거하고 똑같아요. 옆 사람을 딱 보는 순간에 아, 누구구나, 또 옆에 분은 누구구나, 이렇게 딱 알아차리는 것처럼 이 일 번에서 이십팔 번을 다 더듬은 다음에 아, 이분이 누구구나 이렇게 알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선에 관한 어떤 이거는, 어, 양이 적든 많든 관계없이 내가 받아들이고 어떤 하고 어떤 깊이를 느끼고 싶으면 반드시 숙지를 해야 됩니다. 오늘 요거는, 어, 왕안석이라는 분의 글이, 글인데, 어, 이건 조금 우리 지금 현재 어떤 풍광적인 이런 부분에 해당되는 거라 어쩌면, 어, 안 그래도 좋을 것 같지만 이분 역시 선에 굉장히 심취했던 분입니다.
그리고 당송 팔대가들이 전부 다 선에 깊은 어떤 조예가 있었던 분들이고, 단지 풍광을 이야기를 했지만은 이 그림이 나한테 바로 와닿게 하려면 이 글이 현실의 어떤 그, 그림처럼 딱 매치가 되려면 이게 완전히 녹아져 있어야 이 그림이 글을 착 보는 순간 그렇구나 하면서 어쩌면 이렇게 이 현, 현재 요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잘했을까 그러지, 한참 새긴 다음에 아, 그런 것 같다, 이럴 땐 사실 이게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나중에 이제 이 글을 암기를 하셔가지고 암기를 해가지고 내가 어느 정도 암기가 됐을까, 과연 내가 이, 이 글에 대해, 대해서 어느 정도 암기가 됐을까, 이제 어, 이런 걸 확인해 보고 싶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내 스스로. 순서로는 그냥 야수종행 수옥제 쭉 해서 산북, 산남, 노용무라 이렇게 해서 뭐 순서는 잘해왔는데, 근데 이제 순서를 무시하고 이렇게 뭔가를 그냥 자연스럽게, 예, 테스트를 나름 혼자 하는데요. 혼자 하는데 이렇게 그 순서를 무시하고 글을 쓸 때, 아, 일 초라는 시간이 얼마나 이게 긴 시간인지 모릅니다. 일 초. 백 미터 달리기 하는 선수한테 일 초는 엄청난 십 미터도 더 차이 납니다. 백 미터 달리기 선수한테. 그렇기 때문에 일 초가 절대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내가 외웠다고 생각하는데 쓰는 순서가 순서대로 쓸 때는 아주 자연스럽게 일 초도 안 망설이고 썼, 썼다고 하더라도 순서를, 순서를 만약에, 어, 어그러뜨렸을 때, 순서를 바꿨을 때, 이렇게 딱 쓰려고 했을 때 한 일 초 이상이 머뭇거리는 건 아직 내게 아니라요. 일 초라는 시간은 십 미터 가는 시간입니다. 십 미터를 가는, 그냥 뛰, 뛰는 선수를 기준으로 해도 십 미터를 가는데요. 그 거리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시간 일 초는 짧은 시간 아닙니다. 일 초 찰나간에 구백 생멸을 한다고 우리, 우리 그 어떤 사전적으로는 그러잖아요. 우리 사람의 의식이 눈 깜짝할 순간을, 어, 일 초를 몇 분의 몇입니까? 뭐 칠십오 분의 일이던가, 뭐 이제 그 깜, 눈을 깜빡하는 그 찰나를 그렇게 뭐 사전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냥 뭐, 뭐 백 분의 일이라고 치죠. 뭐 깜짝하는 이것도 사람마다 조금 다를 수 아니겠습니까? 근데 보편적으로 나누었을 때 그렇단 말이죠. 그 칠십오 분의 일 정, 일 초 안에 우리 마음이 구백 번이 움직, 이렇게 움직인답니다.
엄청난 거죠. 근데 우리는 인식도 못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순서를, 순서와 관계없는 어떤 이 그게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예를 들면 이 어떤 내가 뭔가 그 설명하고자 하는 어떤 내용이 있다면 그 내용을 설명하면서도 설명하면서도 내가 그 쓰고자 하는 그 내용을 이제 어떤 각도로든 또 그 논리를 그 어떤 논리를 뭐 위에서 아래로 아래로든 어떻게든 그걸 쓰, 이 손으로는 쓰면서 내가 전하고자 하는 정확한 논리 있잖아요. 정확한 논리를 그 표현을 할 수 있어야, 표현을 해서나 아니면 쓸 수, 써내거나 그런 게 그 가능해야 그걸 이제 제대로 이제 외워졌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거든요. 외워진 상태를 내가 어떤 식으로든 어, 이야기를 하고 싶고 보여주고 싶고 할 때, 그러니까 어느 자리에 있든 상관없습니다. 이걸 내가 <clears throat> 어느 자리에 있는 것을 어떤 논리적인 거를 이야, 이야기를 하거나 어떤 정확한 순서만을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어떤 내가 그 정확한 순서를 이야기하면서도 내가 써내고자 하는 그 부분을 조금 더 흐트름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걸 써낼 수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어떤 그걸 자기가 순서 어떤 뭐 아들하고나 아니면 딸하고 전화 통화를 한다고 했을 때 전화 통화를 하면서도 내가 써내고자 하는 어떤 그 부분을 망설이지 않고 써낼 수 있는가? 이걸 자기가 그냥 노트를 놓고 테스트를 하면 됩니다. 근데 요거보다 쉬운 게 거꾸로 쓰는 겁니다. 이건 순서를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이런 거잖아요. 요거는 쉬워요. 그러니까 뭐 이 대목의 어떤 글이든 이 대목의 어떤 그 글이든 내가 언제든지 어느 순, 어느 거기에 이게 퍼즐을 정확하게 한꺼번에 퍼즐을 그냥 손이 스물여덟 개가 있어가지고 스물여덟 개의 손으로 동시에 제자리에다 딱 갖다 놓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 느낌이 들면은 외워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선시는 반드시 외워져야, 풍경도 마찬가지예요. 풍경도 완전히 외워진 상태라야 이게 딱 바라보고 그 저 글이 그대로 그림으로 딱 투영이 돼야 내게 됩니다. 확실히 이곳에 높아서 그런지 고소, 고소증에 산소가 부족한지는 모르지만 약간 여기 좀 그런 게 있어요. 저만 느끼는가. 약간, 약간 호흡이 조금 자는 듯한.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문을 약간 조금 열었었어요.
어떻게 해드려야 되나 그랬더니
음, 상관없습니다.
강의장을 일 층으로 바꿀까요, 스님?
아니요, 아니요. 야수종행수옥재라는 이 말은 이제 여기 보면은 종행이라는 말도 이제 뭐 흔히 하는 말이고, 이 숫자는 보통은 우리 양치한다는 뜻의 숫자입니다. 양치할 숫자입니다. 근데 이거는 씻는다는 뜻이죠. 씻을 숫자. 그러니까 어쨌든 양치도 하고 아침에 다 세수하고 다 겸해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양치한다 하면 사실 다 머리 감고 세수하고 다 하는 의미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씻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저 제자는 제거할 제자가 아니고 섬돌 제자입니다. 계단. 그 산 비탈에 그냥 산 비탈쯤에다 오두막을 지어놓고 돌계단 한두 개 놓여 있는 거 있죠. 그, 그런 거고, 또 아니면 그냥 뭐 자연스럽게 산, 산 비탈 비탈 요소 요소에 그냥 또 나은 듯하시 이렇게, 어, 포획로에 이렇게 그냥 대충 자연석을 그냥 약간 발받침 정도로 이렇게 놔둔 상태의 그냥 섬돌, 그, 그런 겁니다. 음. 자연 계단도 있고 뭐 말할 수도 있고 또 인위적으로 뭐 자연스럽게 어울리게 놔둔 그런 계단 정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오창잔몽 조상호라 할 때 그 좋은 잔자는 남을 잔자죠. 예. 조금은, 어, 여운이 남을 남는다 그런 거죠. 여운이 남을 잔이다. 그 다음에, 어, 조금 그 다음에 어려울 거는, 어, 없는데, 춘풍일일 취향초할 때 취, 이 취자는 분다는 뜻이죠. 네. <clears throat> 분다는 건데 저거는 사실, 어, 입으로 하품한다는 의미잖아요. 근데 입에서 하품하는데 왜 부냐? 하품할 때는요, 원래 하품을 시작할 때는 밖에 공기를 <gasps> 이렇게 빨아당깁니다. 근데 마지막에는 내뿜어요.
저 하품이라 하는 거. 마지막에는 넷입니다. 저 이제 불치자거든요. 불치자고, 그 다음에는 뭐 어려운 거 없지요. 산북, 산남, 노용무라. 저는 이 글의 그 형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시에. 그러니까 어떤 전문적인 그런 건 안 하겠습니다. 그걸 우리가 하려고 지금 온 게 아니니까. 어, 산북, 산남은 남산, 북산인데 이 글의 형식 때문에 그 순서를 바꿔놓은 겁니다. 예, 산북. 야수종행수옥재요. 조사, 오창잡몽 조상호라 이랬습니다. 야수종행. 봄비 내린 뒤 뭐 이런 정도 되겠죠. 봄비가 내린 뒤에 이걸 일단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봄비가 내리면 그 산비탈로 막 지그재그로 지멋대로 그 물, 그 빗물이 흘러내립니다. 그 모습을 종행이라 그럽니다. 종행이라면 다른 어떤 그 의미로 말하면, 음, 종은 공간적, 어, 그 시간적인 의미를 말합니다. 이 종, 세로를 종이라 그러죠. 종. 그 다음에 행은 가로잖아, 그죠? 가로, 가로를 공간적인 거, 세로를 시간적인 거. 그 종행이라면은 또 행으로 수로 이런 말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떤 이치적인 걸 나눌 이야기하고 싶을 때는 저를 시간과 공간적인 의미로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종행에 걸림이 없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종행에 걸림이 없다 이 말은 그 의미는 뭐냐면 그저 오고 가는 이런 그게 아니고 눈에 보이는 형체에 있는 것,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하는 시간의 개념, 여기에 조금도 걸림을 받지 않는 사람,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이 종행은 지그재그 이런 정도 됩니다. 그 봄비가 내린 뒤 비탈, 어, 비탈, 비탈진 그 산 비탈로 지그재그로 흘러내리면서 촉의 섬돌을 씻어내리고 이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저 옥은 산속에 조그만한 움막 토굴 정도 되겠죠. 그래서 예, 요런 장, 경관하고 어울리는 거죠. 그냥 문을 탁 열면 바로 댓돌이 있고 신발이 있는, 그냥 자연석 댓돌이 하나 있고 신발을 올려놓을 정도의 그런 산속 토굴에 지금 그 옆에 있는 그 주위 경관들입니다. 봄비 내린 뒤 들물이, 뭐 산비탈물이 지그재그 흘러내리며 섬돌을 씻어내리는데, 이러면 섬돌을 씻어내린다 이러면 꼭 저 집이라고 하는 의미를 꼭 새기지 않아도 됩니다. 내리고 오창잡몽 조상호라, 한낮에 덜 깬 잠을, 뭔가 봄에 춘곤증에 이래 이 밥을 먹고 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막 졸립니다. 그래서 이래 깜빡 졸고 있는데, 또 뭐 그렇지 않아도 우리가 잡몽이라 해도 어, 춘면 이러면은 그냥 시기적으로는 봄이고 봄인데 어떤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그런 상황이지, 우리가 보통 춘면 하면 크게가 그냥 잠깐 깨어 있다가 조는 정도의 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덜 있거든요. 근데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여기서는 약간 춘곤증이 있어서 이렇게 졸았겠죠. 한낮에 덜 깬 잠결에 이 말이죠. 지금 눈을 비시시 떠보니까 창은 밝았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밖에서는 새들이 여기저기서 막 좀 나와보라고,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하면서 조상호라, 새들이 이새 저새 온갖 그 새들이 막 그 방 안에 있는 졸고 있는 사람을 불러냅니다. 자연스럽게 그러면 아주 그, 어, 잠은 살짝 덜 깼지만 그 상황에 아주 상쾌하게 문을 열고 나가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잖아요. 한낮에 덜 깬 잠, 잠에 비시시 눈을 떴는데 새들이 서로서로 나를 불러낸다. 뭐 그런 정도. 춘풍일일 취향초. 봄바람은 하루가 다르게 지금 봄바람은 불 때마다 산빛이 달라집니다. 지금, 지금 이때입니다. 조금 더 지난주쯤 했으면 더 실감났을 건데요. 지금은 거의 오솔길이 이제는 가려져 버렸습니다. 봄바람은 날마다 향기로운 풀내음을 불어오는데 취향초입니다. 산북 산남 노용무라. 이번에 이 최고의 이 아주 참 그 맛, 맛, 맛을 정말 묘하게 표현한 구절입니다. 산북 산남 로용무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앞산 뒷산에 뒷짐지고 이렇게 평소에 다니던 그 오솔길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봄바람은 날마다 향기로운 풀내음을 불어오는데 어? 앞산 뒷산에 오솔길이 없어지려 하네? 이렇게 표현했어요. 로용무, 이 말은 그 평소에 밥 먹고 나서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어, 포행을 하고 예, 산 기운 좀 받고 와서 다시 돌아와서 공부를 하고 했을 거 아닙니까, 이분이요. 그런데 이렇게 탁 그 이제 문을 열고 딱 보니까요, 언제 이렇게 그만큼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지금 어떤 자신의 세계에 빠져 있었겠죠, 공부하느라고. 그러니까 문을 딱 열고 보니까요, 탁 이 장면이라요. 날마다 싱그러운 풀내음을 불어오는 봄바람이 불었는데 어느새 탁 보니까 앞산 뒷산에 오솔길이 없어지려 하네. 이렇게 탁 느낌이 왔단 말이죠. 아주 이 표현은 지금 이때 어, 그 평소에 이렇게 잘 다니던 포행했던 이, 이, 그 길을 보면 딱 이 느낌입니다. 멀리서 볼 때는 분명히 잎이 자라지 않았을 때는 길이 훤하게 보였는데 봄이 되면은 잎이 점점 점점 자라면서 어느 순간 그냥 딱 없어져 버려요. 묻힌 거죠. 근데 이분은 로용무라, 어? 오솔길이 없어지려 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봄비 내린 뒤 비탈물이 지그재그 흘러내리며 섬돌을 씻어내리고 한낮에 덜 깬 잠을 새들이 서로서로 불러 깨우네. 봄바람은 날마다 싱그러운 풀내음을 불어오는데 어? 앞산 뒷산에 오솔길이 없어지려 하네? 이런 정도로 하면 아마 이, 거기에는 어? 정도 요게 하나 붙어야 마지막 구절에 그래야 이게 아 그렇구나 이런 느낌이 옵니다. 그냥 앞산 뒷산에 오솔길이 없어지려 하네. 왜 길이 없어지려 하는데요? 이 상황을 모르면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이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로용무 이 대목을 그냥 하면은 사람들이 길이 없어지려, 없어지고자 한다. 이 뭐 하고자 할 욕자다 보니까 그렇게 이 한자 글자의 어떤 그 거기에 이렇게 매이면은 글이 이상해집니다. 왜 길이 없어지고자 하는데요? 이래요. 네. 그런 그 상황이 그렇게 만드는 건데 지금 너무나 아마 통도사를 매일같이 이렇게 포행을 오시는 분들은 아마 이 장면을 보셨을 겁니다.
그냥 어느덧 다니던 포행길이 싹 묻혀가지고 이 장면을 이제 다음부터는 내년에는 아마 포행할 때 바로 이거를 탁 한꺼번에 맞아 이러면서 지금 이 무릎을 딱 칠 겁니다. 내가 왕안석인가? 이러면서 너무나 표현이 좋다 이러면서 그럴 겁니다. 야수종행수 옥재요 오창잡몽 조상호라 춘풍일일 취 향초한데 삼북산남 로용무로다. 사실 그 제가 읽으면서 붙인 요 토 있죠. 이 토가 요거는 어느 정도 어, 음, 해석하는데 상당히 도움을 주는 해석입니다. 그리고 토를 없이요. 그냥 하면은 뭔가 약간 이 뜻을 새기지 안 하고도 안 했, 안 하고도 이렇게 그냥 새겨 읽을까 하고 토를 붙이지 않고 읽은가 하고 읽고 붙인 거하고 느낌이 다릅니다. 보세요. 야수종행수 옥재 오창잡몽 조상호 춘풍일일 취향초 삼북산남 노용무 이런 거 하고요. 뭔가 앞에 토를 딱 붙여주면요. 야수종행수 옥재요 오창잡몽 조상호라 춘풍일일 취향초한데 산북산남 로용무로다. 이러면 벌써 뭔가는 몰라도 그 의미가 살짝 몇 프로는 전달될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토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토는 그 글의 의미를, 의미를 이렇게 느낄 때 붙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토가 굉장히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 책을 내시는 분들이 뭐 그게 꼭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다양한 해석을 의도하기 위해서 토를 안 붙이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 조금은 이게 조심스러운 표현이지만 토를, 토를 붙이는 게 자신이, 자신이 조금 부족할 때는 토를 안 붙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내가 이것을 읽어내는 것을 얼마든지 글 길이를 얼마 늘릴 수도 있고요. 좀 축약할 수도 있는데 토를 딱 붙여놓으면 그 토에서 해석을 할 수 있는 그 범위가 어느 정도 정해져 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 토라는 게 생각처럼 붙이, 붙인다고 이렇게 붙여져 있지만 쉽, 쉬운 건 아닙니다. 이 토가 그래서 이제 더워, 더워진단 말이라요. 근데 제가 이걸 그걸 하면서 어, 그걸 제대로 옮겨 오지를 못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오늘같이 날이 더워지니까, 날이 더워지니까 조금은, 아, 더위를 이렇게, 이렇게 이겨낼 수 있는 내 내면의 어떤 그것을 좀 했으면 생각만 해보고 아마 제가 넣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생각만 하다 보니까. 근데 보니까 안 들었네요. <laughs> 여기에. 예. 그 백낙천이라는 분이 어, 항적선사를 찾아가 뵈, 뵙고 그분의 어떤 그 정에 들어있는 그 모습을 지금 어, 매 감동해서 쓴 이제 이 지금 여름날 이제 곧 지금 음, 이제 봄 비슷하다가 이제 봄이 확 가버리고 이제 바로 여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할까 했는데 아마 제가 생각만 해놓고 여기다 넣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써서 하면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그죠? 네.
음, 하기를 원하신다면.
그, 아니, 그냥 오늘 그럼 이 부분은 조구를 하고 나서, 어, 우리가, 음, 아, 요거 대신 하면 되겠다.